자, 이제 남아있는 경품이 위아위스 카본 프레임 360만원 상당의 카본 프레임 한 대도 아니고 두 대도 아니고 다섯 대를 드리겠습니다. 이야, 2278번, 2278번. 네, 나오실 때는 여기 있어야 하지 마시고요. 홍천 알겠죠? 홍천. 네. 2153번, 2153번, 2153번. 다섯 대를 드리겠습니다. 이야, 긴장됩니다. 자, 번호를 세 번 부를까요? 다섯 번 부를까요? 아, 두 번이요? <laughs> 자, 세 번 부를게요. 세 번. 자, 2919번, 2919번, 2919번. 이제 알아서 나오시네요. <laughs> 네. 2737번. 이야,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현장에 나오신 위아위스 구임석 부장님 추첨 한번 하시겠습니까? 네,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메인 협찬사죠. 위아이스에서 자, 카본 프레임 360만원 상당의 카본 프레임을 협찬해 주셨고요. 위아위스 구임석 부장님께서 직접 또 추첨을 해 주시겠습니다. 아, 이번에는 블랙. 블랙. 여러분, 위아위스 구임석 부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번호 부르겠습니다. 3028, 3028번. 예, 올라오십시오.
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. 한 번 더. 네, 부장님. 자, 한 번 더. 잠깐만요. 이 색상이 다 다른가요? 네.
자, 색상을 선택할 수 있게 할까요? 아니면 복골복으로 갈까요? 네, 다 드세요. 다 드세요. 다 드세요. 갑자기 IC 했습니다. 욕하시면 안 되고요. 하나 가져가세요. 자, 색상 복골복입니다. 네. 자, 원했던 색상은
꺼민이요. 꺼민.
블랙. 자, 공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저쪽 보세요. 저쪽 보세요. 블랙! 이야! <laughs> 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가져가시고요. 자, 사진, 아, 네. 저희가 또 기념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. 네. 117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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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761번. 2761번. 오! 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사진 한번 찍으시고요. 네. 자, 이제 두 대 남아 있습니다. 번호 불러드리겠습니다. 2467번. 2467. 2467. 409번. 409. 네. <laughs> 나오셨어. 네. 아유. 409번. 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잠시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 끝나면 바로 가실 거죠? 뒤도 안 돌아보시고, 그래서 미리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 오늘 고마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 번호를 부르는데요. 우리에게는 꽝이 있습니다. 너무 서둘러서 가지 마시고요. 자, 2000. 앉으세요. 꽝이 있습니다. 109번. 진짜야? 2109번.